여러분이 짧은 이 동안 공부해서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제게 좀 도움을 드리고자 여러분에게 동영상 강의를 찍어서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첫 시간에 저랑 오티를 할 건데 오티를 왜 하냐라고 사람들이 묻습니다. 여러분, 이게 시험 과목이죠. 여러분이 원어민하고 주거니 받거니 뭐 내가 쌍방의 회화를 하겠다라고 공부하시는 분도 안 계시고, 난 듣기 잘 안 돼. 그래서 듣기를 하겠다고 하시는 분도 안 계시고, 지금 취업을 하려고 보니까 기업에서 토익스피킹 점수를 내라고 해서 여러분이 급하게 공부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시험 공부를 할 때는 그냥 내가 마음만 급해서 열심히 아니면 무작정 오랫동안 절대 되지가 않습니다. 공부 방법론이 굉장히 중요해지는데 이 오티가 여러분에게 올바른 공부 방법론을 제시하고 여러분이 그 방법대로 공부를 하시는 게 여러분이 시간상, 여러분이 노력한 여러분 노력에 비해서 그 짧은 기간 안에 여러분이 원하는 성적을 받을 수 있게 해준다는 거죠. 자, 그래서 OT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여러분이 오티를 듣기 전에 여러분 그 책으로 일단은 영어를 잘하든 못하든 토익스피킹 공부를 한 적이 있건 없건 여러분이 모의 테스트를 한번 쳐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치는 이유는 여러분이 좌절감을 주거나 뭐 멘붕을 주거나 아, 나는 이거 아니야, 할 수 없어, 너무 어려워, 그런 생각을 여러분한테 가지게 하게끔 하기 위해서 해라는 게 아니라 어차피 시험 공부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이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지 여러분이 시험을 쳐보면 제가 백 번 얘기하는 것보다 여러분이 확 와닿죠. 아, 이거는 공부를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라고 올바른 방향을 여러분이 스스로 느끼라고 시험을 치라고 하는 거니까 시험을 쳐보시고, 자, 시험을 쳤으면 저랑 오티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토익스피킹 시험의 유형 파악이라 나왔는데